오른쪽 그림은 한 눈금의 길이가 일인 모눈종이 위에 수직선과 직각삼각형 에이비씨를, 에이비씨를 그린 것입니다. 수직선 위에 두 점 P, Q에 대하여 에이씨, 피씨, 큐씨의 길이가 모두 같고 점 Q에 대하여 대응하는 수가 마이너스 오 플러스 루트 오일 때 점 P에 대응하는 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일단은 여기 길이를 알기 위해선 우린 어떻게 해야 돼요? 피타고라스 써서 에이씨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? 여기 길이가 이고 여기가 일이니까 에이씨의 길이는 어떻게 나와요? 루트 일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을 해서 루트 오가 나오겠네요. 자, 그러면 우리는 요 길이가 루트 오라는 걸 알았어요. 자, 그러면 점 C는 그쵸, 마이너스 오라는 걸 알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기준점 오에서 여기로 갔을 땐 플러스 루트 오를 해줬으니까 반대로 여기로 갔을 땐 마이너스 루트 오를 해줘야 되겠죠. 그래서 답은 이렇게 나옵니다.